자, 오늘 잠언 4장 1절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아들들아, 너희는 아버지의 훈계를 듣고 귀를 기울여 명철을 얻어라. 내가 너희에게 올바른 교훈을 줄 것이니 너희는 내 법을 버리지 마라. 예. 이 잠언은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성령의 계시의 말씀으로 이 잠언을 지었고, 이 잠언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 담긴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자신도 그렇지만 그는 훈계, 잠언 전체의 내용은 훈계입니다. 훈계. 그러니까 지혜라고 볼 수도 있지만 훈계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아들들아, 너희는 아버지 훈계를 듣고 귀를 기울여 명철을 얻어라. 내가 너에게 올바른 교훈을 줄 것이니 너희는 내 법을 버리지 마라. 이 솔로몬 자신이 아버지의 훈계와 또 올바른 교훈을 배웠고 들었죠. 근데 결국은 그 아버지의 훈계와 올바른 교훈은 뭘 말하겠습니까? 이 솔로몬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다윗이죠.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평생에 걸쳐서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알기를 힘쓴 사람이에요. 네, 물론 그렇다고 다윗이 일생 전체가 완전하지는 못했죠. 우리가 알다시피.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그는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가고 그 율법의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섬기기를 힘쓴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윗 자신이 평생에 걸쳐서 그의 아들들에게 뭘 가르쳤겠습니까? 결국은 말씀을 가르쳤죠. 말씀. 그래서 여기서 아버지의 훈계와 올바른 교훈, 내 법, 이 법이라고 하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이에요, 말씀. 성경입니다. 예. 그래서 평생에 걸쳐서 이 아버지의 훈계와 명철과 교훈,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솔로몬이 지금 말하는 게 뭐냐면, 이 잠언 4장 1절 2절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 계명대로 살아라. 그 계명을 믿어라. 이게 결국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들들아, 그러니까 솔로몬 자신도 아들들이 있겠죠? 자녀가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결국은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 또 우리 자녀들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가장 중요한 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쓰라. 여기서 보니까 귀를 기울여, 귀를 기울여, 귀를 기울여. 또 내 법을 버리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어떠한 상황에서도 버리지 않고 그것을 힘써 지키고 애를 쓰는 그러한 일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인생을 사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돈을 많이 벌고, 아니면 사업을 크게 하고, 아니면 무슨 이 세상에서 하여튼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인생을 사는 걸 중요하게 여기지 말고, 그거는 두 번째, 세 번째로 둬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명을 철저하게 따르고 그것을 가까이 하고 그것을 어떠한 경우라도 버리지 않도록 항상 그쪽 방향으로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는 게 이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아마 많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많은 참 뭐라 그럴까, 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또 함정에 빠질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많은 참 우리 인생에서 괴로운 일을 겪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큰 위기와 또 고통을 맛볼 거예요. 이 솔로몬의 이 잠언은 결국은 솔로몬 자신도 그러한 그의 아비 다윗에게서 그 얻은 교훈과 훈계를 또 본인이 자기 자녀들이 그대로 그대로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잠언의 이 오늘 말씀은, 이러한 말씀은 그냥 피상적인, 그저 피상적으로 뭐 가르치고 배우는 게 아니라 결국은 자식에게, 자녀에게 가르쳐주는 아주 중대한 이 생명의 말씀이요 교훈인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도 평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이 계명, 이것을 제일 먼저, 이것을 가장 우리 삶에, 우리 인생의 지표로, 우리 인생의 어떤 목표, 우리가 가는 길의 어떤 표준으로 삼을 때 우리의 삶은 이 죄악이 많고 또 우리 자신의 죄성이 많은 가운데서 복된 인생을 살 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해 준다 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잠언 해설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